어.
그렇지. 너무 위치가 좋은데, 진짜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아, 집어 던지게.
잘 집어봐.
왜 이렇게 욕을 해?
어. 해머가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마지막 막판. 오케이, 오케이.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왼쪽으로 이거 안, 흔들리지가 않으니까 안 돼.
그냥 집어서 던지는 걸 바라는 수밖에 없어.
진짜 찐막이야.
어.
안 해.
다른 거 뽑아줄게.
열받아.
여기 당디다. 당디 안녕.
장난해?
당디.
봉봉 실망이야.
해가지고.
뽑기박스.
무서웠어.
아니야. 샤넬백 든 키티.
쟤도 샤넬백 들었는데?
어디?
아, 이거 안 닿는다.
안 들었어.
일단 끌어볼게. 일단 몸통 잡아볼게. 힘을 좀 보자.
어, 어. 아!
와.
그래도 두 파, 잘, 잘하면 될 것 같은데.
다리. 어.
어. 다리 끌, 그때도 끌고 와가지고 걸쳤어.
아, 다리 안 되겠다. 어. 아, 그래도 여기밖에 못해, 지금.
몸통?
어. 한 번 더 해볼까?
아, 한 번 더 해볼까? 대가리를 잡아가지고, 아, 다리 잡아가지고 걸쳐.
아니, 아니야. 대가리는 안 돼.
어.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어떡해.
어떻게 한 번 더?
응.
다리 한번 해볼게.
어, 다리가 나.
해볼게요.
응.
Let's go! 아!
아!
아.
완전 헛다리 집었어.
아니, 아니, 이거 내, 내 잘못은 아니야.
몸통 집어야 되나?
얘를, 얘를 어떻게 빼냐?
만에 어떻게 뽑아야 되냐? 차라리 저 검은색 키- 옷 입은 애 뽑아도 돼.
얘?
어. 걔도 예뻐. 롱다리 키티. 어.
아, 신이라 어쩔 수 없죠?
걔도 진주 목걸이야, 걔는.
아, 진짜야? 어, 얘는, 얘도 어려운데?
그러게, 박혀있는 거 했나, 너무? 어, 들었다. 들었다! 아!
빼냈다.
빼냈다. 딱 한 번만.
알겠어. 왜 이렇게 롱다리 키티를 좋아해?
제발. 롱다리 귀여워.
이게 농다리야?
잘 잘해 오빠. 오빠 제발 제발 제발.
아, 노력했어.
이제 될 것 같아. 어, 끌고 와 그대로 다리를. 이렇게 하면 될까 오빠? 어떻게 생각해? 오, 오 됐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어. 이제 끌고 오면 돼.
너 설레발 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아,
아,
안 되고. 조심해, 제발. 제발. 가, 아, 거기가 불안해, 왠지.
왠지 더 끝에 쪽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닌가?
아, 잠깐.
아, 불안한데, 여기서?
뭔다.
여기서 어떡하지?
좀 머리가 낫나? 아, 안 돼, 안 돼.
아, 안 잡히네.
차라리 머리가 나은 것 같아. 지금 탕진이야. 탕진 됐어. 됐어. 아, 제발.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뽑았어. <laughs> 대박이지? 여기 어두워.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내가 했어, 내가!
역시 잘하세요.
키티!
또
이렇게 있었어.
토이톡.
아.
토이톡 2호점인가 봐, 오빠. 사람 많아.
고지라.
다 카드 가챠. 뽑고 싶은 거 있을까? 이거 우리 뽑았던 거다.
어. 블루테.
디지몬. 오빠 나 이거 파닥몬 잃어버렸어. 지갑에 달고 다녔는데 빠졌어 어디선가.
아유.
아 이거 귀엽다. 레미레미 도레미. 헐 오빠 나 이거 뽑고 싶었던 건데. 계속 태닝 태닝 우산 하나랑 태닝 귀엽지 않아?
오. 어. 맞아.
원가야 이거. 이거 여름에 나왔던 신상인데 못 만났었는데 여기서 만났네.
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
응. 나 우산하지.
우산하겠지 뭐.
그래도 이 두 번째는 아!
저는 마이 멜로디요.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마이멜로디 안 돼. 여기서 쿠로미도 타서 조금 괜찮아. 근데 마이멜로디 하얗잖아, 얘 막 탔어.
예.
얘가 키티 남친이래.
디어 다니엘?
어.
처음 들어보는데?
키티 남친이래. 얘 키티 아니면 우사, 우사하나 무조건 나와요.
아, 진짜요? 우사하나?
알았지?
하나, 둘, 셋. 뽑아, 뽑아, 금손.
뽑아 뽑아 금손.
그렇게 해서 내가 누르고 있어.
너가 들었으니까 보상 샀다, 이제.
뭔 소리야? 아, 치워, 치워, 치워. 아, 제발 우사하나. 여기서는 우사하나 운 있어라.
어? 하얀색이 뭐지?
아, 왠지.
어, 디어 다니엘 아닐까?
디어 다니엘. 아니, 그러니까 디어 다니엘일 것 같아, 왠지. 쿠로미는 아니고.
일단 둘 중에 하나야.
진짜?
어, 진짜로.
헬로키티여라, 제발.
자, 둘 중에 하나인데,
디오다 키티 남친 싫어. 키티 나와줘.
아,
남친이야?
디어 다니엘.
아, 왜 이렇게 조그매? 아, 키티 남친 싫어.
우사하나 운이 없다, 진짜로.
그러니까 우사 하나 오늘 없어.
집에 우사하나 피규어 하나도 없어.
아, 뭐? 이참에 우사 하나 포기해, 그냥.
우사하나 왜 포기해?
미쳤다.
뭐야? 아, 아, 대박.
강철의 연금술사.
이거 퀄리티 좋을 것 같아.
어, 얘 형이고 동생이야.
아, 근데 너무 비싸. 7,800원이야. 우와, 귀여워. 애들이 태닝하고 있는 거다.
어,
원가인 것도 있는데 비싼 것도 있다. 원래 그 가격인지 모르겠지만 요새 가챠가 너무 비싸졌어. 어? 짱구 사우나다. 짱구 사우나.
네.
아 이거 할걸. 짱구 사우나 2탄.
돈 없는 게 죄지.
그러니까
가챠도 못 뽑고.
누가 죄인인가? 나랑 얘요.
미친. 야, 너무해.
이거 예쁘지 않아?
그죠.
카드캡터 체리?
그죠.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왜 저래, 자꾸. <laughs> 보는 거마다. 다 하고 싶어 하면 어떡해.
아니, 여기 라인업이 좋아, 항상 토이톡은. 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
조선복권.
이거 인기 엄청 많았던 거.
어, 귀엽지.
귀엽지 않아? 아, 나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너무 해보고 싶으면.
그러니까.
안 돼!
정신 차려. 왜 그래.
안 돼! 이건 뭐야? 조선 복권?
응.
아, 제일 복권처럼 카드로 해가지고 표지인가 봐.
아, 맞아.
여기 있는 다- 상품들 나오는 거.
근데 뭐야, 이거.
어, 이번 주 특가 이거 이런 거 재밌는데?
뭔데?
이거 봐, 1980원이야.
예.
가차인데.
근데 포, 포켓몬이야.
어, 달리오
괜찮아?
있어. 아, 포켓몬 안 되는데?
포켓몬은
아, 짱.
갔으면 해봤을 텐데.
어.
아쉽다. 이런 것도 있어. 랜덤 캡슐. 오빠 옛날에 이거 좋아했잖아, 랜덤.
예. 근- 근데 맨날 도라에몽 나와가지고.
나 몰래 막 두 개씩 뽑고 이래.
더 이상은 안 해요. 뽑기만 하면 도라에몽 나와가지고.
옛날 고대 생물인데.
어? 어, 뭐야, 징그러워.
옛날 이, 이게 다, 예.
이런 게 있어? 아, 메갈로도. 근데 얘는 그냥 상어 같다. 이렇게 생긴. 아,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예, 진짜.
나 얘 말고 몰라. 메갈로돈하고 암모나이트밖에 모르겠는데, 여기서.
음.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얘는.
디플로카울루스 몰라?
몰라.
이크티오스테가.
오빠도 모르는구나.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예, 걔는 몰라요. 얘는 알아.
딱 한 번만 더. 제발 루사나, 루사나.
상품이 나왔습니다.
또 해. 아, 다 하얀색인가 보다. 중복은 아니지.
아씨.
설마 중복이야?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진짜 나한테 왜 이래?
아, 수염, 수염.
어, 중복 아, 중복 아니야? 중복이야?
축하드립니다.
중복이야?
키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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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오, 대박.
퍼플.
우산 하나 또 안 나왔어.
누나 하나 그냥 포기해.
그래도 키티 좋아. 키티 귀여워.
더 뽑았다가 이상한 거 나와.
퍼플은 괜찮다.
이번 주 특가 한번 해볼까?
어, 그럴까? 진짜 궁금해, 이거.
심심한데? 궁금하지?
어, 한번 해보자.
한 번만 해보자.
응. 오빠 금손이니까 그 산리오 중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나올까? 궁금해.
어?
어, 나왔어.
작아.
작아? 작은 게 더 좋을 때도 있어. 포켓몬 안 되는데.
포켓몬.
포켓몬 하나도 없는데.
포켓몬인데 뭔지도 몰라. 큰일 났다.
진짜? 아, 그럼 내가 한 번?
뭘 진짜야 모르지.
두 개는 해야지.
내가 한 번이야.
오빠 한 번, 나 한 번 아니야? 그거 오빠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열어봐. <laughs> 궁금해.
포켓몬. 어? 아니네?
어! 얘 걔다! 냥코 선생!
어, 잘 나왔네?
어, 나 이거 갖고 싶었던 건데.
그러니까.
오, 귀여워.
그, 1900원에 나이즈.
이거 목, 목욕하는 거.
살, 산리오랑 포켓몬이라며.
그 외도 있어, 그 외. 플러스 그 외가 나온 거야.
아, 그 왜?
어, 이거 완전 좋다.
아, 그 왜?
나 있는 거랑 같이 두면 되겠다.
역시 나지?
대박.
역시 나.
괜찮은데?
역시 나야.
왜?
여기 돌다가 뜬금없이 차로 가다가 발견했잖아.
그러니까.
웃기다. 들어보자. 어, 신기해.
응.
이렇게 만나는 게 더 재밌어. 여기부터 한번 보자. 동전 가챠야, 그리고. 오빠 이거 봐, 이거 봐.
아, 너 물범이잖아.
촬영, 촬영하고 있는 거 웃기지? 백조가 배분가 봐.
백조 아니고 하지야.
어!
왜 그래?
이거 있다.
아, 깜짝이야.
짱구. 나 이거 하나만 없잖아. 여기 핫한 거 많다, 은근. 전화기 있잖아, 옛날 전화기. 여기 약간 일본에만 있을 것 같은 거 많다?
다가 이런 거 많이 하더라.
이거 가챠. 가챠 캡슐 가챠.
아.
어, 이거 봐. 어, 얘 귀엽다. 오빠!
어.
이거 내가 뽑았던 덴카스 유치원이네.
어?
그때 2,000원 주고. 요- 그때 2,000원 주고 뽑았어. 많다, 기계. 근데 뭔가 이렇게 휑해, 느낌.
예.
몬치치 밥솥 있어, 오빠.
우와!
이 거지 노아다. 거지 노아야.
예. 무슨 밥솥 보고 내가 그럼 무슨 리액션을 해.
아, 밥. 오빠, 이거 봐. 이거 전화기 뽑고 싶어.
어?
근데 진짜 라인업이 약간 특이한 것도 많아.
어, 여기 나 근데 못 보던 것들이 많아.
인기 있는 거, 어, 그러니까. 못 보던 거 막, 이거 봐.
신기하다.
기타. 이것도 뽑는 사람 봤는데.
어?
어, 이것도, 이것도 직접 녹음되는 카세트야. 녹음돼. 와, 나 이거 뽑고 싶다.
어?
이거 햄버거. 아니, 여기 약간 캐릭터보다 진짜 일본에 있는 가챠 같은 게 많아. 뭔가.
와, 신기한 거 많다.
신기한 거.
캐로피 하찮다, 진짜.
음, 귀엽다. 별 들고, 하- 헤로피 진짜 시나모롤보다 작잖아.
음, 한 개구리인데. 개, 개구리가 크면 이상하지.
맞나? 시나모롤은 뭔데?
시나모롤?
응.
개.
맞네?
예.
이거 페클.
어? 참치.
어, 우리 오늘 초밥 먹었잖아.
참치에, 음, 초밥 먹었지.
이거 귀여운. 이거, 이거 근데 한글동이랑 같이 다니는 캐릭터 기억나?
문어다, 문어.
문어?
아, 알아, 알아.
하유리?
어.
근데 문어 슬라이스 된 거 등에도 돼 있다. 너무 잔인하다. 이거 되게 귀엽던데. 오빠.
예쁘더라 이거. 이거 이거 진짜 예쁘던데.
어.
이쁘다.
여기 안에 보여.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오빠.
아이고.
노란색이면 뭘 것 같아?
얘요. 개구리 닮았어.
아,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진짜 돈만 있었으면 다 뽑았을 텐데.
누가 죄인인가? 얘랑 나요.
이것도 되게 귀엽다. 이거 동전 넣는 거 500원짜리 여기다 보관해가지고 코인 보관. 키링으로 달고 다니시는 거 이렇게. 그리고 이거 봐봐. 이거 구테타마 알지?
어?
얘도 산리오야.
맞아. 얘 영화로도 나왔다고 하던데.
아니 얘 유명하잖아. 계란같이 생긴 애.
그러니까.
얘도 산리오야.
얘도 살려야?
어. 근데 이렇게 나온 거 처음 봤어.
몰랐어.
이거 이거 귀엽다.
너, 너가 맨날 뽑으면 나오는 페클이다.
아직도 집에 재고가 있어.
그러니까. 그때 연, 연속, 연속 5페클 감동 실화.
천 원에 올려도 안 팔. 색. 어, 어, 맞아.
5페클 감동 실화.
그때 이후로 탕, 그렇게 탕진한 적 없는 것 같은데.
너가 그 기계의 페클 모두 다 가져갔어.
한, 한교동, 한교동 뽑으려다 결국에 한교동 나오지도 않았고, 오페클 뭐냐고.
얼마나 팬인 거야. 얼마나 팬인 거냐고.
아니, 팬이 아니라고.
오, 오페클 감동 실화 뭐야. 고민 해결 키링.
웃기다.
어.
다이어트 중인데 마라탕이 먹고 싶다, 뭐. <laughs> 귀엽다.
어. 어, 장디가 나한테 하던 거다.
이거 하면 뭐 고민 해결.
마라탕 충전해야 돼!
마라탕 충전.
여기 간판 있어. 근데 귀엽, 귀여운데?
어.
어, 여기 뭐야? 위시를, 우와, 위시를 들려줘. 이런 거 좋다.
어.
성인 해결 무적인가 봐.
아.
귀여운데? 키리?
아, 그래?
또 있다니. 도파민의 도시네, 여기도?
어.
어,
얘를 노릴게.
과연, 어, 쟤 노리는 애가, 어.
입구에 있는 애를. 살 것 같은데. 아, 근데 난 쌀을만 잘해가지고 약간 자신 없어.
아니야, 작은 거 잘하잖아.
맞아. 헤헤. 오! 왜 미끄러져 내려냐?
어?
어, 근데 잘, 어, 미끄러, 미끄러져 내린다.
어? 아, 미끄러져 내려가?
아, 그럼 더 완전 이쪽을 잡을까? 차라리?
해봐.
아, 근데 아예 여기 끝에 잡을까?
아, 그래?
미끄러져 내리니까 위에 잡아봤자 안 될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아, 어려운데? 어!
와, 미친. 개까비.
아, 아까워.
아, 근데 저거는 이제 하기 힘들다.
개 되는 것 같아, 10개 지금. 안 찍은 것도 있잖아. 가자, 들어가 보자.
One, two, three.
왜 이렇게 조촐해?
응,
인형 뽑기 한 거는 따로 있어가지고 가짜 뽑은 거랑 내가 이거 뽑았잖아 참.
응. 그러니까 너가 뽑았는데, 야,
이거 영상에 못 찍혔어. 아니 영상 안 찍을 때만 잘 뽑아.
그러니까,
이거 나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이거 7,000원 만에 뽑았잖아.
응, 그렇지.
이거 갖고 싶었거든 여기 거 이거 정품이거든.
어.
음, 이거는 근데 김포에서 뽑은 게 아니잖아.
영종도에서 점심 먹고 우리가 김포로 넘어갔잖아.
어, 맞아.
거기 밥 먹는데 옆에 있던 인형 뽑기 방인데 이걸 수확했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바로 인형 뽑기 하러 갔잖아.
일단 위시는 뭐야?
나는 이거 흰둥이 탈 쓴 거랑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음, 어, 음.
눈이 나는 귀여운데? 오- 부리부리랑 액션 가면 오빠?
부리부리도 귀여워. 어, 어, 어.
이거 이거 오빠 위시? 난 이거.
오케이. 한번 뽑아볼까요?
응, 부리부리도 귀여운 것 같아.
아, 양도 귀엽긴 한데.
아 근데 양 눈 감아서.
뭔가 힐링돼. 양 보면은 잠 잘 올 것 같아.
근데 귀엽긴 해. 어, 그 시크릿도 있잖아.
어, 약간 하긴 하다. 여기 이것도 있다. 어, 이게 시크릿이야?
시크릿이잖아 이게. 응.
아, 시크릿이 제일 별로야.
근데 귀여워.
시크릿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귀- 아 그래 맞아. 시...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와니야마 한 번도 언급 안 된 거 싫어요?
어. 와니야마는 별로야.
와니야마 어디서도 여기 메인에 있어.
어, 그냥 별로야. 메인에 있어?
어.
별로야.
네.
일단 딱 까보자.
까볼게요.
궁금해. 궁금해.
여기 뜯는 데 있다. 여기에.
잠깐만. 응. 과연 어, 또 오빠가 먼저 볼 거야?
항상 그러지.
이상하게 뜯어.
자이씨! 결국 안 돼도 힘으로.
너무 막, 어, 어, 잠깐만. 우리 바로네.
어?
난 내가 꺼낼게.
알겠어.
헉, 귀여울 것 같아.
귀엽다. 내 위시네?
그러네. 난 근데 부리부리가 두 번째로 좋았어. 빼볼게.
예.
하나, 둘, 셋. 야!
어, 어, 와, 확실히 귀엽다.
헐, 귀여워. 우와. 어, 너무 귀여워. 근데 생각보다 조그마네? 내 생각보다?
아니, 아니, 나 내 생각보단 커.
아, 그래?
어, 씌울 수 있겠네?
이거 퀄리티 너무 좋지 않아?
어, 괜찮다. 이거 더 앞에 표정 왜 이래?
있어.
심술이 많이 났는데?
어, 왜 이래?
어, 많이 화가 나셨어요.
부리부리. 부리부리 표정 원래 그런 거 아니잖아.
표정이 안 나와 있다.
안 나와 있네.
콧구멍만 나와 있지.
아, 웃기다. 위에서 보니까.
아, 앞으로 당기면은 여기가 눈이, 이게 눈썹이네.
아, 아, 이 눈썹이었어.
눈이 여기 조금 있네.
아, 요 안에 있어. 그러니까.
아, 눈인 줄 알고, 많이 화가 나신 줄 알고 지금.
아, 눈. 아, 나도 깜짝 놀랐잖아. 부리부리 눈 원래 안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 밑으로 내리면 있잖아, 눈동자.
어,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 왜 퀄리티 좋지 않아?
네.
여기 거?
퀄리티 괜찮다, 진짜.
그치? 여기가 피규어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다 인형이 아니야. 어, 이거 표정 귀여운 것 같아. 부리.
그래.
아, 귀여워.
역시, 역시 난 금손.
다른 것도 또 뽑자.
어.
보이면.
역시 난 금손이야.
내가 쌀알 잘하잖아.
음,
무조건 천 원만에 뽑는다고 내가 그랬잖아.
음. 그랬는데, 천 원 만에,
안 나왔어.
뽑았어. 천 원에 한 판이었어.
아, 맞다. 천 원에 한 판, 두 번, 두 번 만에 나왔지.
그러니까 천 원만이라는 게 두, 원래 두 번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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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두 번 만에 나왔어.
그래서 두 번 만에 나온다 뜻이었어. 근데 천 원에 이천 원 만에 나왔어. 근데 그걸 못 찍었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내가 이거 뽑았던 이유가 원장 선생님 갖고 싶어.
어. 아, 선생님.
원장 귀여워. DP 돼 있었는데 귀여웠어.
어, 어, 귀엽다.
그치?
어.
여기선 너가 뭘 원하는 거야?
나 원장쌤 아니면 그러니까 애기들 말고 어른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원장 선생님?
원장쌤, 복미선, 신형만 이런 이런 어른 어른류.
아, 아, 진짜? 오케이.
그러보자, 까보자.
까볼게.
제발. 아, 뭐 이상한 소리 났어 나.
어?
뭐 나왔어? 까봐.
뭐냐면요.
응. 원장쌤? 진짜로? 어?
맹구.
어? 오 대박. 어 맹구, 맹구, 맹구 좋지.
맹구 귀여워.
무조건이지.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귀엽다. 어 귀여운데? 나 유리 있잖아. 유리 옆에 두면 되겠다.
야. 어, 맞네.
옛날에 얼굴도.
때리지 마. 이런 것처럼. 그지?
맹구장. 아 근데 원장쌤 맛있다.
응.
그래도 잘 뽑았지 뭐.
어, 잘 뽑았다. 어, 귀여워.
응 귀여워.
뒤도 이렇게.
응 귀여워.
정말.
가짜 까보자. 두 개가 그거잖아. 태닝 태닝 우산 하나 뽑고 싶어가지고.
아, 얘네가, 아, 맞아.
노란 게 그럼 뭐야?
뭘, 기억이 안 난다?
어?
까볼까?
어. 열어봐.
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태닝 우산 하나야.
잘못 갖고 왔다. 아, 이거 내가 당근했어. 짱아. 2,000원 주고 샀어. <laughs> 귀엽지 않아, 오빠? 귀엽지?
아니, 잠깐 꺼봐. 충격이. <laughs> 충격이 좀 심해요, 제가.
아니 이거 우리가 이거 지금 당일날 찍고 있는 게 아니잖아.
예.
다른 날이잖아. 내가 집에서 갖고 왔는데 <laughs> 이거 당근 한 개 가방에 들어있었네 그냥. 이거 짱아 같이 보여주면 좋지 뭐.
예. 예. 어, 그렇긴 한, 예.
귀엽지 않아?
예, 귀엽죠.
그래서 조립해서 여기 마스킹 테이프 꽂아놓을 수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어. 마스킹 테이프 여기다 꽂아놓을 수 있는.
어, 귀엽다.
귀엽지? 그때 칸탐로브 그 시리즈야.
어. 어, 귀엽다.
근데 2,000원에 새 상품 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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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이거.
대박이지 않아? 귀엽지? 너무 귀엽지?
어, 귀여운데?
이게 하나 안에 이 가방에 있었다.
글적글적.
<laughs> 개황당해.
글적글적.
어제는 이 두 개가 그거잖아.
예.
응. 아, 아유, 저.
까볼까요? 뭐야? 집중 좀 해.
이게 다니엘 처음에 그 키티 남 오빠가 키티 남친 있었는지 몰랬다며.
응.
오빠한테 보여줘.
라인업 보여줄게, 잠깐만.
그림 있구나. 요새 그림 없는 라인업 많아가지고. 이거 나왔잖아.
음. 근데, 음.
우사 하나 뽑고 싶었는데
보여줘, 키티. 두 번째 했는데 키티는 이거야! 이거 봐. 커플로 나왔어.
응.
역시 귀엽지 않아?
여기 있잖아.
와, 디테일 있다, 나름대로. 얘도 무슨 목걸이.
귀여워. 되게 귀엽다.
아, 꼬랑지 봐. 귀여워.
헐, 다니엘도 있어, 꼬랑지?
꼬랑지?
봐봐.
있다.
근데 테니 우사 하나가 안 나와서 슬퍼.
근데 커플이 나왔잖아.
맞아. 우사 하나는 진짜 한 번도 나온 적 없어.
어. 예, 예를 들어서 얘 나오고 이렇게 둘 나왔으니까 잘 어울리지.
푸른, 음, 음, 그래도 마멜 안 나온 게 어디야?
맞아.
이거는 뭐였더라?
응. 몰라, 기억이 안 나.
아, 그 랜덤, 랜덤.
아! 랜덤 1,800원에 뽑은 거.
1890원인가? 거의 1900원인가?
1,890원인가? 어.
아무튼.
재고 처리 느낌이었어.
어,
그래서 산리오 플러스 포켓몬 플러스 그 외라고 했는데 내가 포켓몬은 유일하게 아예 안 모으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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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포켓몬은.
아니, 왜냐면 이 봐봐.
근데 열었는데 뭐였죠?
여기 봐봐.
모름.
포켓몬이다 이러고 딱 열었는데 나왔어.
그래서 실망했는데 아 귀여워.
양 선생.
냥냥 선생.
응.
그때 이 가챠를 하나 뽑았었잖아 전에.
어. 어.
그래서 그니까 귀여워.
심지어 표정도 귀여워.
이거 목욕하고 있는 거 이것도 내가 계속 뽑아보고 싶었는데 망설이다가 한 번도 안. 근데 안, 이게 제일 갖고 싶었었던 것 같아. 아 이렇게 귀엽다.
응.
목욕하고 있는 거. 근데 오빠가 얘 아저씨 같다 했잖아.
어.
정확히 정체 모르겠는데.
아저씨 아니야?
모르지. 근데 귀여워.
네. 제가 봤을 때는 아저씨가 맞아요.
근데 은근 목욕하고 있는 가챠 많잖아. 사우나 하는 거 같이 두면 귀여울 것 같아. 그치?
응.
잘 뽑았어 완전.
음.
랜덤이라서 재밌었어. 또 뽑고 싶다.
어.
2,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득템했어.
맞아. 나 충격받아.
끝.